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알겠고요. 자, 첫 번째 지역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초로 떠나볼게요. 자, 계속해서 강조해드리고 있지만 주거 만족도 굉장히 높은 곳입니다. 2호선하고 3호선 환승역인 교대역 역세권에 위치해 있는 물건이고요. 지금 이곳의 시세는 3억 9천만 원에서 4억 5천만 원에 형성이 되어 있네요. 자, 이번에는 어떤 식으로 접근하면 되는지 이분과 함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RC 부동산 연구소의 김미라 이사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가져온 곳은 이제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입니다. 삶의 만족도가 가장 높은 곳이고 삶의 질이 굉장히 높은 그런 곳이죠. 그래서 누구나 한번 들어가서 살고 싶어하는 그런 동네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서초구 서초동 하면은 이제 2호선과 3호선 교대역 더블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요. 투룸 다세대로서 시세는 3억 9천만 원에서부터 4억 5천만 원, 그리고 예상 실투자 금액은 5천만 원에서부터 6천만 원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제가 이제 그 투자 포인트로서 세 가지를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요. 누구나 이제 많이 이제 원하는 거죠. 편리한 생활 인프라가 빠질 수는 없겠죠. 그래서 주변에 이제 서초동 같은 경우에는 인프라, 교통 인프라라든가 그런 것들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살기 어떤 삶의 만족도가 높은 도시, 그래서 살기 좋은 도시죠. 그래서 높은 선호도도 함께 있는 그런 곳이고요. 산업벨트가 이제 특히 인근에 있죠. 강남 어떤 테헤란로하고 연결이 돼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떤 배후 수요나 그리고 임차 수요 또한 끊임없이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직주의 근접에 대한 입지와 또는 안정적인 임대가 가능한 그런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대형 개발 호재죠. 인근에 이제 굵직한 그런 개발 호재들이 이제 급물살을 타고 있는 곳이죠. 그래서 이 지역에는 그 어떤 밀집된 호텔이나 또는 상업시설이 고급 주거로 바뀌면서 신흥 부촌을 형성해 갈 예정으로서 높은 미래 가치를 품는 그런 어떤 서초동이고요. 그래서 이제 삶의 만족도가 높은 곳이기에 투자하기에 또는 임차하기에 살기에 그런 좋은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서초동 하면은 지금 교대역을 중심으로 해서 제가 한번 살펴드릴 텐데요. 원래 이제 서초구 하면은 이제 강남구에서 분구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강남과의 바로 이제 옆 동네죠. 맞닿아 있기 때문에 강남의 이제 동쪽으로서는 이제 강남과 이제 인치해 있고요. 그리고 북쪽으로는 이제 한강이 있죠. 한강이 있으면서 한강을 이제 마주하고 있는 용산과 이제 마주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이제 강남과 용산 같은 경우에는 대형 개발 호재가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이 교대역을 중심으로 해서 교통 3호선과 2호선 그리고 7호선, 9호선이 있죠. 대중교통으로서는 이제 이 도심에서 위치해 있긴 하지만 경부고속도로가 있고 또한 이제 서울고속터미널 또 남부고속터미널도 있고 올림픽대로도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교통 인프라가 참 잘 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중심에서는 이제 보기 힘든 녹지 공원까지 이제 갖고 있죠. 그래서 이제 주거 환경이라든가 이런 것이 상당히 쾌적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법조타운이죠. 이곳에서는 아시겠지만 이제 고소득자 되시는 분들이 많이 이제 살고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이제 인구에 대한 유입이 배후 수요도 끊임없이 이제 임차 수요 또한 풍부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또한 이제 교대 그리고 대학병원이 바로 이제 중심에 있습니다. 그래서 위급할 때 골든타임을 이제 놓치지 않을 그런 부분까지 갖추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개발 호재를 보시면 이제 정보사 부지와 그리고 코오롱, 롯데 칠성 부지가 이제 개발 예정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좋은 입지를 갖고 있는 그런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중심에서 동서에서 진행되고 있는 이제 개발 호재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크기로서는 축구장 그 13개 정도 크기만큼, 그래서 현대 GBC 사옥보다는 상당히 부지가 넓죠. 또한 이제 이곳에 이제 총사업비가 한 2조 원 3억 정도 투자 지금 예정에 있고요. 대규모 이제 공연장과 전시장이라든가 그런 복합 시설로 이제 그 조성이 되기 때문에 한국의 이제 실리콘밸리를 할 정도로 굉장히 이제 그 어떤 랜드마크 쪽으로도 관심을 갖고 있는 그런 쪽입니다. 그래서 2호선 라인을 이제 서초대로를 따라서 테헤란로와 이제 연결이 돼 있죠. 그래서 업무지구와 이제 가장 밀접하게 있기 때문에 이제 완성이 된다 그러면 서초동의 핵심이죠. 핵심 중심지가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그 어떤 서초로에 대한 지구단위 계획인데요. 강남역 인근에 보면은 롯데 칠성과 그리고 코오롱 부지가 바로 인근에 있기 때문에 어떤 이제 복합 사업 개발 단지가 예정이 되면서 굉장히 이제 많이 이제 물오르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리고 또한 이제 눈에 띄는 것들은 용적률에 대한 1000%입니다. 그리고 고도 제한이 이제 완화가 됐기 때문에 토지 가격이 상당히 이제 높은 그런 곳이죠. 그래서 그 토지 가격 상승 위에 또 다른 토지 가격이 또 업해진다 그러면은 굉장히 본물을 탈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 볼 수 있겠고요. 역시 이제 교대역에서 2호선 라인을 타고 테헤란로까지 연결이 관통이 된다고 하면은 이제 보통 삼성역까지 연결이 되겠죠. 그러면은 청사진이 좀 그려진다는 거. 그래서 서초동이긴 하지만 강남에 대한 준하는 그런 어떤 개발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여기 보시면 롯데 칠성 부지와 코오롱 부지 어떤 개발인데요. 이곳은 이제 서초 강남 쪽에 이제 금싸라기 땅이죠. 마지막에 금싸라기 땅을 지금 현재 이제 이 사업이 뜨거운 감자의 어떤 사업으로 이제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지도 역시 개발 부지로서 같이 위상이 된다고 하시면은 보통 이제 그 상권이 강남 도심 쪽으로 많이 몰려 있잖아요. 그래서 핵심 상권이 이쪽에 이제 형성이 된다고 그러면은 서초동 일대가 될 것이다라는 그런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또한 이제 경부고속도로 지하와 그래서 지상에는 녹지와 지하는 왕복 12차로까지 완공이 되는 이제 그런 어떤 도로 사업인데요. 한남 IC에서부터 이제 양재 IC까지 6.8km 구간 정도의 이제 예정인데요. 보시다시피 아래 보시면은 이제 지하에서는 이제 도로가 형성이 되고요. 또한 이제 위에는 그 녹지 공간으로서 수변 뭐 공원이라든가 또는 주거 공간 또는 문화 공간 그런 공간으로 이제 예정이 돼 있는데요. 이 공원은 여의도 공원의 한 10배 정도 크기를 정도로 상당히 크죠. 그래서 연결이 된다고 하면은 동서 어떤 생활권이 함께 연결이 되면서 이 지역의 어떤 그 서초동에 또한 어떤 강남의 중심으로서 이런 어떤 개발 사업과 상당히 진행이 된다고 하면은 유입 인구도 상당히 끊임없이 몰려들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가격을 정리를 해드리자면 보통 이제 서초동 일대나 강남 일대를 가보시면은 보통 한 5억 이상 정도의 가격 형성이 돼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제가 갖고 온 이곳은 3억 9천만 원에서부터 4억 5천만 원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 또한 이제 전세를 놓을 때는 3억 4천만 원에서부터 3억 9천만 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그래서 예상 실투자 금액으로서는 5천만 원에서 이제 6천만 원 정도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한 이제 월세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보증금도 생각을 하실 텐데요. 한 2천 정도. 이거는 이제 뭐 자금 사정이나 계획에 따라서 약간 다르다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보안 이제 2천만 원에 90에서 110만 원 정도 수입 창출이 가능하겠고요. 또한 이제 이곳 같은 경우에는 이제 투룸으로서 다세대입니다. 현재 거주하는 곳으로서 계약갱신 청구권을 요번에 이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똘똘한 한 채로 실거주하기 좋은 곳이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강남권 상권까지 함께 누려볼 수 있어서 굉장히 주거 만족도가 높은 곳입니다. 강남과 접근성도 굉장히 좋다라는 점 다들 잘 알고 계시지요. 이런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매매가, 임대가 역시나 굉장히 경쟁력 있었습니다. 소액으로까지 접근 가능하다라는 점까지 여러분에게 전해드리고 있으니까 좋은 전략 같이 세워나가 보시길 바라겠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아래 나가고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